안녕하세요. 여우별의 일기장입니다. 오늘은 아스트로봇이라는 게임을 가져왔고요. 자, 그러면은 요거는 딱히 뜯어볼 거는 없어서 이렇게, 어머 이게 뒤에 뭐야? 가방 맨줄. 머리에는 이렇게 뿔 달려있고요. 옛날에 그, 그 노란색 피카츄 같이 생긴 캐릭터 꿈돌이라는 세모 모양 캐릭터가 있거든요. 엄청 옛날인데 엑스포, 엑스포 선전할 때 만들어진 꿈돌이라는 세모 모양의 캐릭, 노란색 캐릭터는 되게 옛날에 만들어진, 아, 대전 엑스포? 그래 맞아. 만화 영화로도 막 방영하고 그랬었던 아주 옛날 캐릭터가 있는데, 걔도 여기에 이렇게 동그라미, 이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로봇 같은 느낌의 이런 게 달려있거든요. 음, 이걸 보니까 꿈돌이가 생각났습니다. 여기 게임이에요. 제가 원래 게임을 하면은 멀미를 자주 하는데 얘는 좀 멀미 잘 안 할 것 같이 생기긴 했어요. 그냥 뭐 알피지 액션 게임 그런 느낌인데 음, 재미있게 할 것 같습니다. 이건 제가 이미 뜯어가지고 안을 보여드릴게요. 짜란. 플레이스테이션 씨디. 아, 근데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나온다면서요? 아니, 파이브, 파이브 프로? 파이브 프로 나온다면서요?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파이브죠. 음. 그리고 나는, 아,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미니다, 미니. 저는 뭐 미니로 만족합니다. 네. 시끄러운 건 싫으니까 파이브 프로 나오면은 좀 덜 시끄럽나? 그러면 조금 끌릴지도. 자, 이제 대망의 패드. 플레이스테이션, 플레이스테이션 패드입니다. 제가 옛날에는 아니고 얼마 전에 뜯어볼까 그냥.
스위치 패드는 구매했거든요. 이인의 거. 근데 플레이스테이션 패드는 못 구해, 못 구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짜란! 이게 제 이인의 패드거든요. 엄청 귀엽죠? 이걸로 이렇게 칙칙칙칙 게임을 하면 되는 겁니다. 칙칙칙칙. 네, 이쁜 패드가 있는데 플레이스테이션은 항상 그 기본 플레이스테이션 받으면 나오는 패드밖에 없었단 말이죠. 근데 드디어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도 예쁜 패드를 갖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박스에 비닐 포장이 돼 있어서 들어있네요. 이거는 뭐 설명서 같은데 필요 없고요. 아, 귀엽다 귀엽다. 완전 이쁘죠? 어? 제가 또 하늘색을 좋아하잖아요. 아, 엄밀히 말하면 약간 핑크색도 좋아하고 하늘색도 좋아하기 때문에 보라색, 연보라색을 좋아하는데 자주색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약간 자주색이랑 라벤더 색깔은 틀려요. 연보라색은 틀려요. 어, 그래서 이게 너무, <gasps> 너무 예쁘네요. 너무 예쁘다. 이걸로 이제 얘가 나오는 이 게임을 하면 되겠죠? 음, 빨리 하고 싶네요. 이거 보세요. 너무 귀엽죠? 예쁘다. 그럼 리뷰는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